지금까지 사도행전 11장까지 살펴보았는데 그동안 초대교회는 외적인 핍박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핍박이었습니다. 자기 동족 유대인들이죠. 그 중에 제일 아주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던 사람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정말 주님을 만남으로 극적으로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드라마틱한 사건이죠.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던 사울이 변해서 바울로 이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 쓰임받게 됩니다. 내적으로도 교회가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구제하는 문제로 헬라파와 히브리파로 나누어지게 되었고 서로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교회 안에서 너무나 쉽게 생길 수 있는 문제입니다. 2000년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서로 원망하게 되고 끼리끼리가 되고 서로 마음이 나누어지게 되면 그래서 교회가 갈라지는 이유죠. 여러분, 초대교회에 이런 파벌의 문제가 생기니까 6장 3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그래서 일곱 집사가 택해졌습니다. 모든 문제가 은혜스럽게 잘 해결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니까 언제나 파벌이나 끼리끼리가 생기게 마련이에요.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 생각하고 맞는 사람, 내 관점하고 맞는 사람들끼리 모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충분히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돼요. 그러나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이 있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 문제가 있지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들로 문제가 해결되고 이전보다도 더 은혜스럽게 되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그런 면에서 문제가 없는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문제가 계속해서 생겼지만 오히려 그것이 전화위복이 되어서 부흥하며 복음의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방인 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생기면서 거기서부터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칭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이방인들 이제 땅끝까지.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은 거예요. 우리도 이방인이 한국 사람이잖아요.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음으로 우리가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이제 12장으로 넘어. 오늘 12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에, 그때에. 제가 지금까지 1장부터 11장까지 요약해 드렸잖아요. 바로 이때에.
여러분의 믿음의 삶을 살기로 하나님의 뜻대로 마음을 먹을 바로 그때에, 이제 신앙생활 좀 제대로 해야지 마음 먹은 그때에, 이제 기도생활 예배생활 좀 충실히 해야지 마음을 다해서 해야지 마음 먹은 바로 그때에, 이제 내가 마음의 문이 좀 활짝 열려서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며 살겠습니다, 마음 먹은 바로 그때에, 그때 가장 강력한 시험과 유혹이 오게 됩니다. 초대교회가 그랬고, 여러분 우리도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마음 먹어보세요. 결단해 보세요. 그때부터 더 큰 시험, 더 큰 유혹이, 더 큰 뭔가가 다가오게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모든 시험과 환난을 이기고 초대교회가 승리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삶의 시험과 유혹, 낙심과 절망과 위기를 담대한 믿음으로 우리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지금이 시험을 이겨야 될 때입니다. 지금이 시험이에요. 오늘 시험에 빠진 사람들 꼭 이기셔야 돼요. 지금이 시험을 이겨야 돼요. 지금이 시험을 이겨야 돼요. 오늘 읽은 본문 1절에서 3절을 보시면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해요. 좋아합니다. 지금 유대를 다스리는 왕인데 헤롯이 유대인들이 기뻐해요. 유대인들을 좀 기뻐해서 자기를 잘 따르도록 하는 게 이 왕의 아주 중요한 일인데 유대인들이 기뻐해요. 그래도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동안은 1장에서 11장까지는 유대인들이 핍박을 했습니다. 동족 유대인들이. 그런데 이제는 헤롯 왕까지 나서서 정치적인 막강한 권력과 권세를 가지고 핍박을 가하는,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야고보 사도를 칼로 죽입니다. 헤롯 왕이 권력을 휘두르니까 초대교회 지도자들 죽이는 거 아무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좋아하잖아요. 기뻐하잖아요. 더 좋아요. 더 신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도 잡아 죽이려고 그래요. 베드로. 그 잡았습니다. 그래서 잡아서 옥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절기 다음 날 베드로를 죽이기로 이미 작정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4절에 보니까 잡았습니다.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였더라 그랬는데, 한국말 번역은 끌어낸다 그랬는데 메시지 영어 번역에 보니까 He was planning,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무슨 계획이냐면 public lynching after Passover. 유월절 후에 public lynching을 가하기로. 여러분, 이 lynching이라는 말은 사형이에요. 사형, 사형. 공개적으로 사형을 시키려고. 왜? 유대인들도 좋아하잖아요. 그 당시에 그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은 이 헤롯 왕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죽이려고 그래요. 그것도 공개 처형을 하려고. 여러분, 이미 베드로는 죽은 목숨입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가장 큰 위협에 처해 있습니다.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왜? 정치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왕이 핍박을 하니까. 야고보 사도는 이미 순교했고 베드로마저 죽임을 당한다면, 그리고 그 나머지 사도들도 그러면 뭐 베드로 죽였는데 그 나머지야 뭐 죽이는 거 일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됐을까? 그냥 상상만 해도 그냥 와르르 무너질 것 같아요. 그때 어떻게 이 엄청난 위기와 위협을 이겨냈는가? 5절에 나와 있어요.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뭐하더라? 기도하더라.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여러분, 어떤 문제가 생기면 사람에게 가지 마시고 하나님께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돼요. 간절히 기도하셔야 돼요. 목사님, 어렵고 힘들 때, 그럴 때는 기도가 잘 안 되는데요. 당연히 기도가 안 되죠. 아니, 그럴 때 기도가 슬슬 나오면 누가 못하겠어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아 소리도 나오기 힘들어요. 그래도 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목사님, 기도해도 금방 확실한 응답이 안 오던데요. 맞아요. 여러분, 기도했다고 금방 뭐가 뚝뚝뚝 떨어지면 누가 기도 못하겠어요? 여러분, 그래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earnestly라는 표현을 썼어요. 간절하게, 진지하게. 다른 영어 번역에 보니까 fervently라고 하는 말을 썼는데 저 말도 비슷한 말이에요. 열렬하게, 열렬하게. 메시지 성경에는 most라는 말을 썼습니다. most.
Strenuously, 좀 참 어려운 말인데 most strenuously라면 정말 다 비슷한 말이에요. 최고의 필사적으로, 최고로 아주 맹렬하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위협 앞에서 교회가 기도했습니다. 맹렬히 기도했습니다. 필사적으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도우심을 바라보고 기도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그 타이밍을 한번 보세요. 6절에 보니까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바로 전날 밤에, 그래, 전날 밤에 아주 정확한 타이밍에 베드로를 구해 주십니다. 사실 다음 날이면 베드로는 죽게 됩니다. 죽기 전날 밤에, 죽기 전날 밤에. 메시지 성경은 더 자세하게 The time came for the Herod to bring him out for the kill. 그를 죽이려고 하는, 끌어내려는 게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끌어내서 공개 처형할 그 전날 밤에 바로 그때 교회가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베드로가 죽지 않고 기적적으로 감옥에서 나오게 됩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또 토요일 새벽, 또 매일 새벽, 또 금요일 중보기도에 모여서 교회를 위해서, 또 주일 예배를 위해서, 우리 교회 어린 영혼부터 우리 모든 어른들에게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을 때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는 모든 기도에 선하고 아름답고 복된 기도의 열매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교회 오시기 전에도 기도하셨을 거 아니에요. 오늘 교회 하나님 예배 은혜를 주시고 내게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아마 여러분도 교회 오시기 전에 다 기도하셨을 거예요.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나올 본문에 성경에 나올 때마다 저는 설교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1장부터 기도에 대한 얘기 얼마나 많이 나왔습니까? 제가 기도에 대해서 한 대여섯 번 설교한 것 같아요. 여러분 기억나실 거예요. 1장에서부터 기도로 초대 교회가 시작됩니다. 기도할 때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려요. 오늘도 기도했다는 내용 그냥 에이 뭐 몇 주 전에 기도했으니까 1장에서 제가 뭐 기도에 대해 이미 설교했으니까 그냥 넘어갈 수도 있지만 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
근데 기도에 대해서 오늘 제가 아주 중요한 걸 하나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건 누구나 할 수 있고 목사인 저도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때가 이미 다 있는데 뭐하러 기도해야 합니까? 뭐하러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기도했는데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헤롯의 칼에 맞아서 순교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구출되었어요. 다 기도했을 거 아니에요. 스데반 때는 더 많이 간절히 기도했을 것 같아요. 막 돌이 날라오는데 기도 안 했을 것 같습니까? 엄청나게 기도했겠죠. 기도하면서 기도에 대해 생기는 가장 강력한 질문이기도 하고 의문이기도 해요. 사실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될 걸 뭐하러 기도합니까? 예배 드려도 하나님의 뜻대로 다 될 걸 뭐하러 우리가 모여서 예배 드립니까? 저 푸른 초장에 가서 좀 오늘은 조금 야외 나가서 좀 야외도 구경하고 좀 즐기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기도하는 사람도 기도 안 하는 사람도 동일한 질문이에요. 좀 사실 어리석은 질문이긴 해요. 어차피 죽을 건데 뭐하러 먹고 열심히 일하고 돈 벌고 합니까? 어차피 죽을 건데, 어차피 이제 살다 죽을 건데. 근데 이 질문이 계속돼요, 사실은. 그래서 어떤 분은 이러세요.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기도 끝. 하나님 마음대로. 뭐 정확한 기도긴 하죠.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기도 끝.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다 이루어지는데 뭐하러 기도해야 합니까? 여기에 대한 정답은 여러분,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해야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아실 거 아니에요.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여러분들이 체험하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방법으로 어떨 땐 yes, 어떨 땐 no, 어떨 땐 기다려라, 어떨 땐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건지, 이게 뭐 재수가 좋아서 운이 좋아서 되는 건지, 이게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인지, 그냥 시간이 됐으니까 그냥 자동적으로 되는 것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습니다. 바쁘게 살아가면서 기도 안 하며 살아가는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겠어요? 기도해야 하는 너무나 분명하고 명확한 이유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역사하심을 보게 되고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가장 필사적으로 전심으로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고난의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보게 됩니다. 기도하는 자가 누리는 축복, 영적 축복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역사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게 되면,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내 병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 병을 낫게 해주셨어요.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간절히 기도했는데, 정말 맹렬하게 기도했는데 병이 안 나을 때 많잖아요. 기도한다고 여러분 다 낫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어떨 때는 낫게 해주시지만 어떨 때는 그 병을 끌어안고 그 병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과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럼 그게 더 놀라워요. 어떨 때는 병 나은 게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지만 병 낫지 않고 그 어려운 가운데, 그 고통스러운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바라볼 때 여러분, 그것이 더 놀랍게 하나님의 영광이 됩니다. 돼요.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요. 우리가 이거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이루시는가 여러분 보게 되고 체험하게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기도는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응답돼도 영광, 응답이 안 돼도 영광, 다른 것 주셔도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걸 보게 되는 거예요. 그걸 보게. 오늘 또 한 가지 의미 있게 볼 내용은 7절에 보니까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워 급히 일어나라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진지라. 베드로는 지금 감옥에 있잖아요. 야고보는 이미 순교했고 다음 날에는 베드로도 똑같이 공개 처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베드로가 깊이 잠에 빠졌습니다. 주의 사자가 발로 쳤는지 손으로 쳤는지 모르지만 제 생각에는 발로 쳤을 것 같아요. 발로. 왜? 너무 깊이 잠들어 있으니까. 아주 코를 골면서 아주 자고 있으니까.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니까 He struck 베드로, Peter. 발로 세게 찼습니다. 아주 쳐 깨웠어요. 옆구리를 쳐 깨웠다. 쳐 깨웠다.
이런 상황에서 잠이 오겠나? 저는 과연 베드로가 이런 상황에서 지금 잠이 오겠나? 말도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우리 조금만 근심, 염려, 걱정이 있고 뭐가 잘 안 돌아가면 잠이 안 오잖아요. 잠이 안. 뭐가 내가 생각한 것대로 잘 이게 뭐가 좀 걸림돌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면 이게 잠이 안 와요. 이게 현대인들의 가장 큰 여러 가지 질병의 원인이 이게 불면증이라. 잠을 못 자요. 잠을 못 자요. 그런데 지금 내일 공개 처형이 돼요. 그것도 뭐 갑자기 무슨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도 아니고 아주 그냥 공개적으로 처형되는 그런 불안한 상황에서 어떻게 이렇게 깊이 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잠을 잘 수 있을까? 근데 그 이유가 6절에 나와 있어요. 6절에 보니까 두 쇠사슬에 매여서 누워 자는데 그랬습니다. 베드로 was sleeping. 자는데. 근데 메시지 성경에 보니까 Peter slept like a baby 그랬습니다. 애기처럼 아주 새곤새곤 아주 잠을 아주 그냥 아주 새곤 아이처럼 너무 잘 자고 있는 거예요. 너무 잘 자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저걸 이해하고 설명할 수가 있겠어요? 저는 못합니다. 저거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어요? 저 상황에서 저렇게 새근새근 잠자는 베드로를 여러분 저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아니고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여러분 시편 23편 4절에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 아마 베드로가 저 말씀을 기억했는지 몰라요. 시편에 저 말씀 기억했는지 모르겠어요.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으니까 모르죠. 근데 그냥 생각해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나 지금 내일 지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마음의 평안이 임하게 되었고, 그리고 다음날 죽을 운명인데 애기처럼 새곤새곤 잠을 자고. 여러분 절망적인 순간이 있습니까? 도저히 방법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지, 무엇을 해야 될지 지금 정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걷는 것과 같은 그런 상태에 계신 분이 있다면 여러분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을 신뢰해야 될 때고 기도해야 될 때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최고의 평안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최고의 평안을 누려야 될 때요. 최고의 평안을 애기처럼 새근새근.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주님이 나를 돌봐주시니까 두려움이 다 물러 마음이 평안해야 잠이 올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건을 겪은 베드로, 이거 생생한 체험이잖아요. 생생한 체험입니다. 감옥에 갇혔고 다음날 공개 처형될 상황에서 내가 잠을 잤잖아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 고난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너희 고난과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내가 체험했는데 그것 때문에 그렇게 고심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절망에 빠질 필요 없어. 다 주께 맡겨버려라. 이는 하나님이 너희를 돌보아 주신다. 하나님이 돌보아 주신다. 영어 번역에 보면 명령문이에요. Cast all your anxiety. All your anxiety. 여러분, 캐스트라는 말이 던져버리라는 말이 명령어입니다. 그렇게 하십시오가 아니라 명령. 왜? 너무나 확신이 있으니까. 지금 베드로가 이 체험을 했잖아요. 그래서 체험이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그거 다 던져버려, 던져버려. 그거 쓸데없는 거야. 왜? 하나님이 너희를 돌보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당하는 수많은 시련과 어려움과 힘든 일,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돌보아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거나 거기에 그냥 푹 빠져가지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러지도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평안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그런 담대한 믿음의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성령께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여러분들을 어루만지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또 주님의 돌보심이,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위로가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과 삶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하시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